전희준, 고은주 성도님 가정에 주신 전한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지난 주일 저희 교회에서 있었던 유아세례 장면입니다. 그런데요, 세례는 기본적으로 믿음을 고백한 사람들이 받는 것 아닌가요? 유아는 자신의 믿음을 고백할 수 없지요. 그런데 자신의 믿음도 고백할 수 없는 유아에게 왜 세례를 주는 것일까요? 여러분들, 언약이라는 말이 익숙하신가요? 저와 비슷한 연배에 계신 분들이라면 김정민 씨의 슬픈 언약식이라는 노래가 익숙하실 텐데요. 언약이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상호간의 약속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신랑과 신부가 검은 머리 파뿌리 되도록 서로 사랑하겠다고 약속하는 결혼이 대표적인 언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요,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도 우리와 언약을 맺어주십니다. 특별히 아브라함과 맺어주신 언약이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특별한 민족으로 삼아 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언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언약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만 언약을 맺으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후손들과도 언약을 맺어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결혼식에는 결혼의 증표인 반지가 필요하죠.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도 이렇게 언약을 증명하는 증표가 필요한데요. 하나님께서 이 언약의 증표로 삼으신 것이 바로 할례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 언약 백성이라는 이 증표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할례를 받았다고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할례를 받지 않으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될 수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이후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에 관한 말씀을 하실 때마다 이스라엘 온 백성들을 다 불러 모으십니다. 물론 말 못하는 유아들도 포함해서요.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네, 이렇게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 못하는 유아들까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일에 참여하였습니다.
그러면 신약시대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신약시대에는 이제 민족으로서의 이스라엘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이들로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구성되죠. 이때에도 어린아이들에게 주어지는 약속은 동일합니다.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그러면 구약에서처럼 우리도 할례를 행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새로운 성례를 주셨는데요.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할례라고 불리우는 세례입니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할례에서의 원칙이 세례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할례를 받았다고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할례를 받지 않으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될 수 없다고 했지요. 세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례를 받는다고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세례를 받지 않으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물론 아주 예외적으로 세례를 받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이런 특별한 예외적인 상황을 일반론으로 적용시켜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어린 자녀들에게 세례를 줍니다. 세례가 믿음의 증표가 아니라 언약의 증표이기 때문입니다. 세례가 내 믿음을 고백하는 증표라면 유아들에게 세례를 줄 수 없겠지요. 세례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삼아주신다는 은혜의 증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하며 감격하며 우리 어린 자녀들에게도 세례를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들은 우리 자녀들이 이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언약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믿음으로 기도하며 양육하는 것입니다.